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조세희의 난쟁이가 쏘아 올린 작은 공이라는 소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하겠습니다. 제목 난쟁이가 쏘아 올린 작은 공. 갈래 보시면 현대소설, 연작소설, 중편소설 되어 있는데 중편소설은 길이를 말하는 거고요. 연작소설이라는 것은 하나의 제목 아래 여러 편의 소설이 실려 있다. 이 정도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성격 보시면 현실 비판적 나와 있죠. 늘 그랬듯이 이 소설 속에는 인간의 삶의 모습이 드러나는데 부정적인 삶의 모습이 드러났다고요. 그래서 그걸 비판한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성찰적이라는 것은 그 부조리한 삶의 모습을 보고 읽는 이들이요, 뭐하라? 반성해보라. 이런 의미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상징적인 단어가 나오죠. 상징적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이 소설에 사용된 여러 가지 소재들이 있다고요. 거기에서 몇 가지 소재가 이 소설에서 중요한 상징적인 의미를 띠니까 여러분들 찾아서 문제 푸는데 사용하세요. 그런 의미입니다. 자, 주제 보시면 도시 빈민들의 궁핍한 삶과 좌절이에요. 그래서 이 책의 앞부분에는 도시 빈민들의 궁핍한 삶의 모습을 여러 가지 소설 기법으로 드러내놨어요. 그 다음은 이들이 이것을 극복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끝나요? 좌절하는 것으로 이야기가 끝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특징을 보시면 주로 짧은 문장을 사용하여 라고 되어 있어요. 보통 여러분들 모의고사 지문 같은 거 보면은 한 세 줄이 한 문장 이런 식으로 굉장히 길거든요. 그런데 이 소설은 문장이 되게 짧아요. 그 소설 짧은 문장을 통해서 인물의 처지나 상황을 제시하고 있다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난쟁이, 행복동, 달나라 등의 상징적인 소재를 활용하여 주제를 강조하고 있다. 아까 성격이 뭐였습니까? 상징적. 그러면 얘의 상징적인 의미가 무엇인지 여러분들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문으로 들어갑니다. 사람들은 아버지를 난쟁이라 불렀다. 여기까지만 보세요. 자, 난쟁이는요, 두 가지 의미를 가집니다. 신체적으로 장애를 가진 사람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일단 기본적으로 사회적 약자라고 하죠. 그리고 이 사회적 약자들은 직장을 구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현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 소설 속에서 이 난쟁이는 빈민계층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됐습니까? 사람들은 옳게 보았다. 예, 겉으로 난쟁이 정확하게 드러난 사실이니까요. 아버지는 난쟁이였다. 인정 쿨하게 하죠. 그런데 불행하게도 사람들은 아버지를 보는 것 하나만 옳았다. 그 밖의 것은 하나도 옳지 않았다. 자, 이걸 통해서 무엇을 말하고자 하냐면 사람들은요, 아버지의 겉모습만 보는 것, 그것만 정확하게 보고 나머지 아버지의 진실된 모습에 대해서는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불공평하고 그 다음 불의한 세상 사람들에 대한 비판적 시선을 이 서술 내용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 계속 보겠습니다. 나는 서술자예요. 아버지, 어머니, 영호, 영희 그리고 나를 포함한 다섯 식구의 모든 것을 걸고 그들이 옳지 않다는 것을 언제나 말할 수 있다. 그들이 옳은 것은 아버지 난쟁이 그 사실밖에 없고 나머지는 옳지 않다라는 거예요. 나의 모든 것이란 표현에 다섯 식구의 목숨이 포함되어 있다. 즉 이 말은 다 걸고 우리 식구 목숨 다 걸고 너네 틀렸어! 이런 말이죠. 그러면 여기서 다섯 식구의 목숨이라는 것은 어떠한 기능을 하느냐? 서술자 자신의 말의 진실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사용한 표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천국에 사는 사람들은 지옥을 생각할 필요가 없다. 여기까지 끊으면, 자, 천국에 사는 사람들에서 천국은 무엇을 의미하느냐면 부유한 자들의 현실요. 자들의 현실을 나타내는 말이고요. 그러면 지옥을 생각할 필요가 없다 해서 지옥은 무엇을 드러내겠습니까? 그치요? 가난한 자들의 현실요. 가난한 자들의 현실을 드러낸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자들은요, 이걸 생각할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 지금 현재가 즐거울 거니까요. 계속 갑니다. 그러나 우리 다섯 식구는요, 지옥에 살면서 천국을 생각했다. 이렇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 다섯 식구가 지옥에 산다는 것은 다섯 식구의 처지를 드러내죠. 뭡니까? 가난요. 가난한 자신의 처지를 드러내고요. 그 가난한 처지에서 천국을 생각했다라는 것은 항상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삶이 되기를, 삶을 꿈꾸었다라는 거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매번 꿈꿉니다. 부유해지기를요. 단 하루도 천국을 생각해보지 않은 날이 없었다라는 말은 단 하루도 행복하게 살아보지 못했다. 단 하루도 부자처럼 살아보지 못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하루하루 생활이 지겨웠기 때문이다. 왜 지겨웠을까요? 뭔가 변함이 없었을 거예요. 우리 생활은 전쟁과 같았다 되어 있습니다. 전쟁이 뭐예요? 피 터지게 싸우는 거라고요. 여기서 전쟁은 진짜 6.25 전쟁 그런 게 아니라 삶을 살기 위해 애쓰는 모습을 드러내는 거예요. 먹고 살기 위해서 정말 노력해서 애쓰는 삶을 살았다고요. 하루도 빠짐없이요. 그래서 지겨운 거예요. 우리는 전쟁에서 날마다 지기만 했다. 그런데 그 전쟁에서 졌어요. 애쓰고 살았는데도 졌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그래서 벗어나지 못함을 드러내고 있죠. 저 지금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전쟁 중이에요. 뭐 하기 위해서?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요. 자, 그런데도 어머니는 모든 것을 잘 참았다. 왜? 가난이 오래되다 보니까 이렇게 살아야만 현명한 삶이 되는 거죠. 가슴 치고 이래봤자 벗어날 수가 없으니까요. 그러나 그날 아침 일만은 참기 어려웠던 것 같다. 잘 참던 어머니도 참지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그날 아침 일. 지금부터는 그날 아침 일에 대한 내용이 길게 펼쳐집니다. 이 책에서의 핵심 내용이에요. 통장이 이걸 가져왔어요. 자, 이게 뭘까요? 보겠습니다. 내가 말했다. 어머니는 조각마루 끝에 앉아 아침 식사를 하고 있었다. 별 문제 없는 것 같죠. 그런데 여기에서 어머님의 삶의 모습이 드러나요. 조각마루라는 것은요, 아주 좁은 마루예요. 그래서 가난한 처지요. 가난한 그들의 삶의 모습이 드러나 있다라는 거죠. 그게 뭐냐? 철거 계고장이에요 라는 거죠. 되게 중요한 소재입니다. 이것 때문에 사건이 발생하는 겁니다. 철거 계고장이 뭐냐면 철거할 거니까 나가세요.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기어코 왔구나. 기어코 왔구나라는 것은 올 줄 알고 있었다라는 거죠. 어머니가 말했다. 그러니까 집을 헐라는 거지. 철거 계고장의 구체적인 내용이에요. 집을 헐라는 거. 자, 그런데 집이 뭐예요? 여러분들 집은요. 삶의 터전이잖아요. 그렇죠? 가족들의 삶의 터전이에요. 그것을 헐어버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엄청난 사건이 벌어진 거죠. 우리가 꼭 받아야 할 것 중의 하나가 이제 온 셈이구나. 어머니는 식사를 중단했어요. 왜? 엄청난 사건이 벌어졌으니까 밥이 안 넘어가잖아요. 나는 어머니의 밥상을 내려다보았다. 한국인의 밥상 아니에요. 어떤 밥상인지 구체적으로 딱 보여드릴게요. 보리밥에 까만 된장, 그리고 시든 고추 두어 개와 졸인 감자라고요. 자, 진수성찬이 아니죠. 햄이 있거나 돈가스가 있거나 스파게티가 있거나 아니죠. 이거 뭐 드러낼까요? 가난한 처지요. 자, 보세요. 가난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에게 철거 계고장을 보내서 너네 집 헐어버릴 거야 라는 거죠. 그럼 이 사람들 어떻게 돼요? 새 집 지어서 갈까요? 그런 형편이 못 된다는 것을 이런 소재를 통해서 드러내고 있는 거죠. 나는 어머니를 위해 철거 계고장을 천천히 읽어갔다. 자, 철거 계고장의 구체적인 내용입니다. 어디서 보냈느냐? 낙원구에서 보냈어요. 낙원이 어딥니까? 아주 좋은 이상세계요. 이상세계에서 날아왔어요. 무슨 내용이냐? 수신 서울특별시 낙원구 행복동 김부리 귀하 김부리 씨에게 제목 보세요. 재개발 사업 구역 및 고지대 건물 철거 지시 명령서예요. 자, 그러면 이때 건물은 뭐가 되겠습니까? 난쟁이 가족의 집이라고요. 낙원에 사는데요. 너 집 철거해라는 명령을 받은 거죠. 그러면 이 동네가 낙원일까요? 아니죠. 그래서 여기 낙원구 행복동이라는 말은 바로 반어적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반어적 표현은요, 난쟁이 가족들 혹은 도시 빈민에게 절망적인 상황을 나타내 주는 거예요. 절망적 상황을 부각시켜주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 안에 내용을 보겠습니다. 귀하 소유 아래 건물은 주택 개량 촉진에 관한 임시 조치법에 따라서요. 법입니다. 행복 3구역 재개발지구로 지정되어 서울특별시 주택개량 재개발 사업 시행 조례 15조 건축법 및 동법 42조의 규정에 의하여 1970땡년 9월 30일까지 자진 철거할 것을 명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너네 집 허물고 꺼져주세요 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사람들 계속해서 뭘 들이밀고 있어요? 법이요. 자, 여기 내용은요, 법을 근거로 철거를 합리화하고 있다고요. 철거를 합리화요. 이때 철거는 뭐예요? 삶의 터전을 빼앗는 거잖아요. 남의 삶의 터전을 빼앗는 행위입니다. 그것을 법으로 합리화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가난한 사람들에게 법은 도와주어야 하는 도구가 돼야 되죠. 하지만 이때 사용된 법은요, 가난한 사람들을 어떻게 합니까? 몰아내기 위해 사용하는 도구가 되는 거죠. 즉, 빈민을 억압하는 도구로서 법이 사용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먹 같은 법이 있다는 거죠. 계속 보겠습니다. 만일 위기일까지 자진 철거하지 않을 경우, 즉 다른 말로 바꿔볼게요. 너네가 저항할 경우 이런 뜻입니다. 행정대집행법의 정하는 바에 의하여 강제 철거하고 비용은 귀하로부터 징수하겠다. 자, 삶의 터전을 잃고 떠나는 이 도시 빈민이요, 벌금 낼 돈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 법을 근거로 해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낙원구에서 도시 빈민을 협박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또 드러난 내용은 또 뭐냐라는 거죠. 법이요, 도시 빈민의 저항을 억압하고 있다고요. 우리나라는요, 법치국가예요. 그래서 자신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충분히 스트라이크 저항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내용을 보면요, 저항하지 못하게 만들었어요. 협박을 하면서 돈 내놔! 이렇게 하면서 무엇이요? 법을 근거로 도시빈민의 저항을 억압하게 만들었다라는 거죠. 이게 낙원에서 난쟁이 가족에게 날아온 명령서입니다. 됐나요?
어머니는 조각마루 끝에 앉아 말이 없어요. 그 엄청난 철거 계고장을 받았어요. 그러면 삶의 터전을 잃을 위기에 처했는데 엄마의 반응은 말이 없어요. 어찌할 수 없으니까요. 벽돌 공장의 높은 굴뚝 그림자가 시멘트 담에서 꺾어지면서 좁은 마당을 덮었다. 자, 여기까지 보시면 벽돌 공장, 높은 굴뚝, 뭘 상징하느냐? 산업화예요. 산업화를 상징하거든요. 그 산업화를 상징하는 건물의 그림자가요, 좁은 마당을 덮어버렸어요. 이때 좁은 마당은요, 난쟁이 가족의 마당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산업화의 폭력성과 억압을 드러내요. 왜 산업화의 폭력성과 억압이 되느냐? 자, 선생님 잠시만요. 자, 1970년대요. 1970년대 하면 대표적으로 어떤 말을 쓰냐면 산업화. 이 산업화로 인해서 도시화가 진행되거든요. 근데 원래 서울은요, 지금처럼 그렇게 땅덩어리가 넓지 않았어요. 어느 정도 되냐면 그냥 요 정도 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중간에는요, 부유한 사람들이 살고요. 이 주변에는 누가 살까요? 그렇죠? 가난한 사람들이 산다고요. 그런데 도시로 사람들이 계속해서 막 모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빼곡하게 전부 다 살 수 없으니까 무슨 일이 벌어져요? 도시가 커져야 되는 거죠. 맞죠? 그러면 부유한 사람들이 차지하는 위치는 계속해서 커져가요. 왜? 그들은 돈이 있으니까. 도시 안에서 계속해서 살 수 있어요. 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밖으로 쫓겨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다고 많은 보상을 받고 쫓겨나는 것도 아니에요. 쥐꼬리만한 보상금 받고 계속해서 외곽으로 외곽으로 쫓겨나는 거죠. 자, 다시요. 이 산업화를 상징하는 그림자가 난장이 가족의 마당을 뒤덮은 것이 산업화의 폭력과 억압성을 드러냈다. 그럼 이해되겠습니까? 산업화 때문에 이들이 지금 어떻게 돼요? 철거 계고장을 받고 쫓겨날 처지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폭압성으로 연결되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동네 사람들이 골목으로 나와 소리치고 있었다. 이제 쫓겨날 처지가 됐으니까 사람들이 우르르 나오는 거예요. 막 이렇게 하겠죠. 분위기 빡쳐가지고요. 통장은 그들 사이를 비집고 나와 방죽 쪽으로 걸음을 옮겼다. 어머니는 식사를 끝내지 않은 밥상을 들고 부엌으로 들어갔다. 밥이 안 넘어가잖아요.
어머니는 두 무릎을 곧추 세우고 앉았다. 이렇게 앉은 거예요. 그리고 보세요. 손을 들어 부엌 바닥을 한번 치고 가슴을 쳤다. 이거 어머니들이 집안에 막 큰 문제 생길 때 하는 거죠. 저희 어머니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바닥 막 치다가 가슴 막 치고 막 뭐 밖으로 소리도 못 내요. 그러면 이 행위를 통해서 어떤 의미를 드러내고자 하느냐? 일단 가난하잖아요. 집은 이제 헐어야 돼요. 그러면 갈 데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해결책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 현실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결책이 없는 막막한 현실에 어머니의 답답한 심정을 드러내는 어머니의 행위가 되는 거죠. 인물의 행위를 통해서 인물의 정서를 이렇게 드러냈습니다. 얼마나 답답할까요? 가족들이 모두 다 거리로 나앉게 생겼는데. 나는 동사무소로 갔다. 행복동 주민들이 잔뜩 몰려 자기들의 의견들을 소리로 말하고 있었다. 행복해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행복하지 않으니까 큰 소리로 이렇게 말한다고요. 그런데 웃긴 건요. 들을 사람은 두세밖에 안 된다고요. 이들의 말을 모두 다 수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해결이 된다, 안 된다? 해결 안 된다라는 거예요. 수십 명이 거의 동시에 떠들어대고 있었다. 쓸데없는 짓이라고요. 듣는 사람 이 두셋이요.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지는 거죠. 보세요. 떠든다고 해결될 문제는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문제는요. 이들에 의해 동사무소 직원 몇 명에 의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이 문제 자체는요. 어떤 한 개인에 의해서 발생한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구조에 의해서 발생한 문제라는 것을 드러내요. 그럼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사회의 구조적 모순을 지적하고 있는 말이라는 거죠. 사회 전체 구조가 잘못되어서 지금 사람들이 쫓겨나게 생겼다. 이 말을 작가가 하고 싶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야기 첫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버지 가난한 처지, 그 다음 사건이 벌어졌죠. 철거 계고장을 받고 그 다음 동네 사람들과 어머니의 반응까지가 첫 번째 영상의 내용이었습니다.